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최고의 영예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몸은 죽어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찬미가 삼백십구 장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이 찬양을 들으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말씀의 방송 씨비엔 코리아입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옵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옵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살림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옵니다. 낭패와 실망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옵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옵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옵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옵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옵니다. 멸망의 보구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옵니다.
구월 이십구일 월요일 최고의 영예. 몸은 죽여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침례 요한의 운명을 심히 의아스럽게 여기는 사람이 많다. 그가 왜 옥중에서 번민하다가 죽어야 했는지 그들은 의문을 품는다. 이 어둑한 섭리에 담긴 비밀을 우리는 꿰뚫어 볼 수 없지만 요한은 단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했을 뿐이었다는 점을 기억한다면 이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신뢰가 흔들릴 일은 없다. 예수는 자기 종을 구원하러 개입하시지 않았다. 요한이 시험을 견뎌낼 것을 그는 아셨다. 구주께서는 기꺼이 요한에게 찾아가 자신의 임재로 감방의 어둠을 환히 밝힐 수 있으셨다. 그러나 그분은 원수의 손에 자신을 드러내 본연의 사명을 위태롭게 할 수는 없었다. 자신의 신실한 종을 그분은 기꺼이 구원하셨을 것이다. 그러나 훗날 옥중에서 죽음을 맞이할 수천 명을 위해 요한은 순교의 잔을 마셔야 했다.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이 감방에서 홀로 번민할 때 혹은 칼이나 고문이나 화형으로 죽임당할 때 그리스도께서 그 충성심을 직접 인정한 침례 요한 역시 그와 비슷한 일을 겪었다고 생각한다면 마음에 얼마나 큰 위로가 되겠는가.
사탄은 하나님의 기별꾼에게 주어진 지상의 삶을 단축하도록 허락받았지만 그리스도와 함께 감추어져 있는 생명은 그 파괴자가 건드릴 수 없다. 그는 그리스도에게 슬픔을 안겨주었다고 기세등등했지만 요한을 정복하지는 못했다. 죽음은 단지 그를 유혹의 세력에서 영원히 해방시켜 주었을 뿐이다. 하나님은 만약 우리가 처음부터 끝을 내다볼 수 있고 그분의 동역자로 실현하고 있는 목적의 아름다움을 헤아릴 수 있다면 선택하게 될 길 외에는 결코 다른 길로 우리를 이끌지 않으신다. 하늘로 올라간 에녹, 불수레를 타고 승천한 엘리야도 토굴에서 외로이 삶을 마친 침례 요한만큼 위대하거나 명예롭지 않았다. 그리스도와 함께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야말로 하늘이 인간에게 내린 모든 은사 중 가장 가치 있는 책무이자 최고의 영예이다. 시대의 소망 이백이십삼에서 이백이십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인도네시아의 정성용, 장유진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선교지에서 활동하는 선교사들의 영혼 구원 사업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
누가복음 칠 장 이십육 절에는 침례 요한을 향한 예수님의 평가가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나은 자니라. 구속의 역사의 흐름 속에서 침례 요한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차지하고 있는 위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예수님께서 이 한 말씀으로 정의하십니다. 모든 점에서 사람과 마찬가지로 시험을 받으셨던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의 운명과 그가 받을 시험들을 가장 잘 알고 계시는 그 예수님께서 지금 침례 요한을 선지자보다 나은 자라고 칭찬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아이러니하게도 침례 요한의 사역에 대하여 이렇게 최고의 평가를 하셨을 때 침례 요한은 이 예수님의 평가를 듣지 못했습니다. 두 절 전 칠 장 이십사 절의 기록을 보면 요한의 보낸 자가 예수님을 떠난 후에 예수께서 침례 요한에 대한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선지자보다 나은 자라는 이 말씀을 침례 요한이 보냈던 침례 요한의 제자들이 있었을 때 하셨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요? 만약에 그렇게 하셨다면 침례 요한이 제자들이 요한에게 돌아가서 예수님이 선생님은 선지자보다 더 나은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라고 전달할 수 있었을 텐데 굳이 그 제자들이 돌아간 다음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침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전해 들었었던 내용은 이십삼 절의 내용이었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인하여 실족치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 말씀 후에 침례 요한의 제자들을 요한에게 돌려보내시고 그들이 없는 자리에서 침례 요한을 선지자보다도 나은 자라고 칭찬하십니다. 그러니까 침례 요한이 감옥에서 그의 제자들에게 전해들었던 말은 나로 인하여 실족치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는 말씀뿐이었겠죠. 놀랍게도 침례 요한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정말 실족하지 않습니다. 너무도 억울하게 자신이 침례를 베푼 예수님은 나에게 감옥으로 면회 한번 오시지 않아 조금은 원망할 수도 있었고 의심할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지만요. 침례 요한은 광야에 외치는 소리로 살며 회개를 외친 결과로 감옥에 갇혀야만 했던 자신의 인생에 대하여 불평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에 동참했던 그의 삶은 가히 최고의 영예라고 부를 수 있는 삶이었습니다. 앞서 예언을 하고 성경을 기록했던 많은 다른 선지자들이 들어보지 못했던 영예를 얻었습니다. 그저 광야에서 말씀만 전하고 침례만 주었던 그의 삶은 최고의 영예라고 부를 수 있는 삶이 되었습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으며 본 것에 그친 것이 아닌 그분의 고난에 함께 동참할 수 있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모든 청취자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 속에서 어떤 영예를 얻기를 원하십니까? 세상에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혹은 세상에서 무엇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다른 무엇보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우리의 남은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그 길을 함께 걷는 침례 요한과 같은 삶을 꿈꾸시길 바랍니다. 침례 요한과 같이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이야말로 최고의 영예라 불릴 수 있는 삶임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인생에 나타나는 여러 믿음의 시험 속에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침례 요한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는 마음을 부어주옵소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라는 말씀을 따라 최고의 영예가 되는 주님을 따라가는 모든 청취자들의 인생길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